기가가 막고 있어요.
어, 기가 막고 있...
계속 쏘세요. 계속.
어, 저 보라색깔 뜨고 있거든요? 기가야, 광폭해!
어디가?
저 뭐야?
아!
뭐해?
아니, 아, 그걸 왜 타냐고, 우리를.
아! 딴따단 딴 딴따단 딴. 어, 여기 좀 되게 맛있다. 빰빠바밤 빰빰빰빠밤빠. 오! 오, 기가노토다. 오케이, 기가노토 한 대. 차바리기. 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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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오. 어허, 기가노토 빡쳤다. 오늘은 어디 털만한 집 없나? 어. 어디 탈집 없나? 어디 뭐 집이 없나? 야생 기가노토가 모든 아크 야생 공룡 중에 제일 세죠?
제일 세죠. 예, 그거 티타노도, 야생기가노토는 티타노도 이겨요.
<laughs> 맵에서는 기가 몇 마리째인데요?
음, 원래는 예전에는 한 마리였는데 지금은 최대 아마 세 마리까지 나올걸요? 중복돼서 나오면은.
오, 어, 뭐야? 오오오오, 뭐야? 어? 부스님!
네?
오, 여기 무슨 기지 하나 있다. 아니, 근데 보니까 지금 감염된 기가노토 한 마리 있거든요, 지금 얘네?
어, 네네네. 아주 좋네요.
아니, 근데 와, 저거 뭐야? 주차장이야? 와, 근데 이거 근데 이거 기가노토 광폭시키면은 예술일 것 같긴 한데 왠지 아래로 그냥 떨어질 것 같은데, 절벽 밑이어가지고.
음, 음. 감염된 기가가요?
예, 예. 아니, 기가 잘하면 오! 그리핀 죽을 뻔했고요. 어, 이거 어떻게 털어야 되지? 감염된 기가 옆에 바로 맥도 있고 하거든요?
네네네.
아, 저 기가가 한번 제대로만 날 띄워주면 건물까지 제대로 테러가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일단 저희가 여기다 근처에다가 전초빨 짓죠.
알겠습니다.
음, 저희가 지금 여기다 이제 전초를 지었고요. 어, 아무래도 저기에 지금 감염된 기가노토가 있기 때문에 케찰로 해가지고 우월양궁 쏴가지고 약간 광폭화 시켜가지고 일단은 그 안에 있는 공룡들을 부시면서 해가지고 그 기가노토로 피해를 좀 입히는 쪽이 주, 전 좀 재밌을 것 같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재밌죠. 기가 광폭하는 게 세상에서 제일 재밌죠, 저는.
<laughs> 아니 그,
아군이 아군을 그런 씹어먹는 재미는 없어요, 또.
그 양궁 여기 있나? 아, 있네. 양궁 저격. 어, 아, 내가 내가 이거 저격 다 먹어놨구나. 이거 저격 저격하고.
그거면 충분합니다. 예.
오케이. 일단 캐찰 플랫폼으로 올라가서 어.
내리시죠. 내리고 저처럼 이러고 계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멈추셨습니까?
네.
입니다. 기가가 어디에 있나이?
안전운행. 안전운행 바랍니다.
한번 볼까? 반대편으로 가야겠네. 터렛이 이쪽에.
어, 저 있다. 아니, 감염된 기가가 공격하는 게 나한테 그게 뜨나? 데미지 같은 게?
안 보일 거예요. 보이진 않을 텐데.
와, 여기 뭐야? 이거 무슨.
자, 여기에 한번 정찰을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볼 수 있나요?
네. 어? 어, 맞았어요!
맥, 맥 맞은 것 같은데요?
아, 맥이 맞았네. 어, 그 기가 맞았고.
오!
오! 하나 더.
중립. 다른 애들이 움직이네?
어, 예, 어, 다른 애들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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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다 움직인다, 지금. 끼고. 이거 이제 기가가 맞는 건가? 어, 기가 맞고 있어.
기가가 막고 있어요. 계속 쏘세요, 계속.
어, 저 보라색깔 뜨고 있거든요?
도엘이, 도엘이 떨어진다, 밑으로.
어, 버려, 버려, 버려. 기가, 광폭! 기가야, 광폭해! 어.
아니, 야, 뭐야, 또 일로 왔어.
테러 뭐야?
어디가?
저 뭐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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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포는 앞으로 가준다고요.
뭐해!
아, 그럼 왜 타냐고, 우리를.
아, 아니 어디로 타는지 몰랐죠.
아!
아,
아!
아, 진짜 얍수준, 진짜. 야, 한 번씩 개그, 뭐 개그하는 거냐?
아 일부러 한 게 아니라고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니까 한 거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 모르면 죽어야 돼.
메카부터 컸어.
응.
알았어.
얘는.
응, 모르면
어!
오, 광폭!
죽어야 돼요.
어, 광폭, 광폭!
광폭?
아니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광포가 맞는 게 아니야?
광폭 맞는, 죽어버렸네?
어!
그냥 메카나 죽이시죠.
아!
애가 광복을 안 하네요.
어.
감염된이라.
아, 씨. 저 우리가 혹시 그 가지고 있는 거.
메카 터졌다.
어, 맥주 터졌다.
와,
야, 근데 뭐 활이 뭐 이렇게 세요?
데미지 백만이네.
뭐야?
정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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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에 메카 터지면
아, 주변 데미지가 백만 뜨는 거야?
메카 자체에게
아,
아. 아니면 저기, 저 기가 한 마리 더 있는데 저거 해보실래요? 저.
아, 반대쪽에 있는 기가요?
아하!
아, 오케이.
네, 넘어갈까요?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저거 딱 광복해가지고 하는 맛이 있었어야 되는데. 아, 여기 딱 테러만 해놔야겠다. 딱 테러만 해놓고.
누가 건드렸어, 기가?
몰라, 누가 건드렸는데?
두 대, 두 대 쳐놨어요.
오, 기가 온다.
어, 기가 여기 있어. 이거 뭐야?
오, 개땡큐, 개땡큐, 개땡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요. 기가야, 기가야, 광복해봐.
기가 피떡.
어? 왜 광폭을 안 하고 피떡만 되지?
연사 속도가 느려서 그런 것 같은데.
이게 이번에 패치가 되면서 애가 기가 광폭화를 잘 안 해요.
어? 아, 그냥 광폭 안 하고 죽네. 아씨.
켄토를 심나.
이러면 저희가 혹시 그 감염된 공룡 좀 뭐 하나 사용해볼까요?
음, 저희 기가 한 마리 뽑아볼까요? 집에서?
그, 근데 그 기가가, 아, 여기서 버틸까 모르겠네. 근데 포탑 맞고 죽을 것 같아가지고.
네, 차라리 여기
죽으면 어떻습니까? 한번 해보는 거죠. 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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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로 갖고 오겠습니다.
음. 어, 지금 저희도 급하게 지금 기가노토 한 마리를 이제 그 감염된 그 개체로 진화를 시켰고요. 어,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이 감염된 개체 자체가 그 포탑에는 거의 죽지 않는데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케찰로 타고 올라간 다음에 그냥 저 기지에다가 한번 떨궈볼 예정입니다. 얘 지금 공격적으로 돼 있죠?
해야죠.
아, 오케이.
됐다. 설정 바꿔놨습니다.
근데 얘가 풀피가 아니어가지고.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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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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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바로 픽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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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업.
어, 픽업, 픽업을 해야겠어. 오케이, 픽업했고.
이렇게
이거 올라오세요.
오케이.
왜 물지기 하세요?
됐어.
자, 갑니다.
어, 기대되는데? 어.
맥 쉴드가 더 크네. 저희 쉴드가 십이야. 자, 한 여기쯤 정차해드리면 될까요?
제가 가만히 있어봐요. 오케이. 어, 떨궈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그치?
오, 내려간다, 내려간다.
어, 그거 내려간다, 내려간다. 이게 드, 이게 진짜 기가.
우와,
와, 터렛 안 맞는다.
오오오오 오오오오 오.
데미지 뭐야, 우와. 우와, 무쌍 찍는다, 무쌍.
와, 데미지 안 들어가.
야, 안 죽어.
몇 다는 거예요? 일?
일밖에 안 달아, 일밖에.
일. 일 단다, 일.
일 들어가, 터렛에. 사기야.
너무 사겠다.
와, 다 버렸던데, 그냥.
야, 우리 옛날에 그 일본 서버 집이 이렇게 털렸구나.
네, 여기서 휘바람을 해서.
어어어어
어, 뭐야.
어, 쉣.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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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도대체 안 타고 있었어요?
아니, 뭐 캐치,
개찰?
진짜 공격적 됐어, 공격적.
어, 캐찰이 왜 갑자기 공격적이 돼요?
아니, 아, 뭐지?
뭐야?
뇌출혈 됐다.
기가 죽었어요? 기가 죽었어요?
뇌출혈이었다. 아니요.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무쌍 찍고 있어요, 지 혼자.
어, 빨리, 빨리 가서 봐야겠다.
저거야?
음, 좋아, 죽으러 왔어요.
아니네, 이건 테크렉스네.
아, 기가 떨어졌다. 바닥으로.
아, 떨어졌어요?
응? 응.
깝치지 말지어다.
와, 오십팔 레벨 했어.
아, 저거 포탑도 다 부실라나? 근데 우리가 저기 타고 있으면은 그거 될 거 아니야.
포탈
바로 인간 요격당해갖고 아무것도 못할 거 아니야.
저희가 네.
그렇죠.
아씨, 그게 아깝네. 위에 한번 떨궈봐. 보자 다시.
네, 그러려고 지금 네, 가지고 올라가고 있어.
음, 봇 갑니다. 여기서 이제 기가노토를
이고 라떡 상고.
사거리 끊기네.